자, 가봅시다.
깔끔하게 대충. 나 지금 방송을 못 보는 상황이야. 어떤 식으로 강화하고 있는 거니?
와.
장을 어떤 식으로 강화하고 있어, 아리야? 그냥 장 뜨면 방 가고 그런 식으로 하나?
네. 네. 진짜 이거는
광이
지금 방 세 번 실패한 거야, 그럼?
한 장인데? 6번 실패해서 그냥 강화하면 뜨네?
끝인데?
고대 모루의 아그리스 정수가 담겼어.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아니야, 몇에 넣냐?
에? 넉넉히 넣고 있는 것 같은데? 야, 이건 성공하겠다는 의지다, 고.
고맙습니다. 좋아.
그렇지? 됐어, 좋아.
어, 분명 200이야. 야, 유도 저거 할 거야? 크로속 없이 넣으려고?
네. 가자.
안 돼, 아니야. 그 손해가 너무 커. 너 돈 없어, 골드?
있을 것 같은데 404, 아, 300, 372개만 사면 되네. 아니다.
그게 아니고, 아니야.
맞네. 300.
그거 생각을 잘 해봐야 되는 게 2,400개잖아.
아, 제 끌어서 있어. 2,000 몇백 개 있는데.
아니, 그, 돈을 주고 사더라도 그게 한 70억밖에 안 되는데, 너 그거 터졌을 때 날아가는 비용을 생각해야지. 날아가는 게 100, 180억이 날아가는데.
그렇지. 고회사를 한번 넣을만해, 아리야. 어차피 성공하면 돌려주니까.
불이 없어도 장비가 쇠퇴하는 모습을 곧 지켜볼 수 있을 거야.
아니, 성공하면 그냥 이득 보는 거고, 날렸을 때 리스크가 200억인데 차라리 그럴 거면 그냥 하는 게 나아. 아니면 바로 알이야.
400, 300,
300, 342개.
342개.
모든 일에는 수련이 필요하지. 나 또한 일종의 수련 중이랄까?
어떤 사람들은 내 이름이 정말 이쁘다고 하더군요. 당신도 그렇게 생각하나요?
나도
그거 아시오? 딕시포는 이곳에서 지어준 이름이지.
342개.
원래 내 이름은 아니오.
오, 100이 나왔다.
제발 끝내자.
야, 341개냐? 이게 아니었어?
아까 하나 오른쪽 키로 살버렸어요.
제발. 가자. 가자. 깔끔하게. 너도 가자.
가자.
돌아.
도와줘요, 라이징 선! 아!
하락했네. 에이,
와, 뒤에 캐릭 엄청 많구나.
몇 개 남았어? 대보반지?
대우반지요? <clears throat> 3개.
아, 근데 그런 속이 없어서 애매하다.
골드로 사서 해도 괜찮다니까? 근데 그거 이제 발이 맘이지. 고 갈 때 넣는 거는 네 맘이고. 유 갈 때는 넣는 게 맞는데. 이것도 얼마 주고.
제발, 신이시여.
한 번 더 가보자.
라이징
하, 즐거웠다.